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네, 휴마시스 2,000원에 10%고요.
휴마시스를 2,000원에 10%요?
네.
최근에 떨어지는 도중에 사셨나요?
네.
그렇군요. 뭐 일단 나쁜 접근까지는 아니었어요. 네, 뭐 나쁘다고 보긴 좀 힘들어요.
네.
뭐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진단키트 나쁘지 않고요. 코로나 테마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. 일단 저기에 2,000원짜리쯤에는 단타적으로 한번 사볼 만한 자리긴 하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자리에서 코로나가 확진이 좀 더 이제 퍼졌다면 사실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코로나 때문에 올라왔잖아요, 최근에.
네.
그래서 코로나 확진자가 다시 또 늘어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었었는데 지금 이제 좀 다시 또 확진자가 좀 누그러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잖아요.
네.
그죠? 뭐 물론 코로나라는 게 이제 없어지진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들죠.
네. 네.
계속해서 유행했다가 없어졌다. 지금 감기도 우리가 지금 뭐 몇십 년이 지나도 계속해서 유행했다가 없어졌다, 유행했다 없어졌다 하잖아요. 그죠? 그런 것처럼 코로나도 약간 완전 박멸은 좀 힘들 것 같고 지금도 어딘가 전국에 어딘가 누군가는 걸려 있을지도 모르잖아요.
네.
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점점 이렇게 발현될 때마다 아마 이렇게 주가가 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포인트를 갖고 있어요.
그쵸.
그래서 이제 진단키트 관련주들은 사실 앞으로 코로나 때문에 엄청나게 폭등할 거다라는 느낌보다는 진단키트 관련주들은 그냥 내려가면 사놓으면 알아서 코로나 발병이 되었을 때 갑자기 주가가 급등 나오는 현상이 될 거라는 거죠. 거기다가 휴마시스처럼 이렇게 코로나 때 실제로 돈을 번 기업들이죠.
네.
이거는 지금은 못 벌고 있죠. 지금은 매출도 떨어지고 영업이익도 적자가 나고 있지만 코로나 때는 진짜 갑자기 눈부시게 벌었거든요. 몇 천억을 벌었어요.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지금 뭐 하냐면은 진단 키트를 만들고 있어요.
네네.
코로나 진단이 아니라 진짜 우리 암이라던가 당뇨라던가 치매 진단 있잖아요. 그죠? 그런 실질적인 병에 대한 진단 키트를 만들고 있어가지고 그런 쪽으로도 충분히 움직일 수 있어가지고 사실은 단기적으로도 매수가 가능한 종목이긴 하지만 중장기로 봐도 손색이 없는 기업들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게 바로 진단 키트입니다.
네.
그래서 단기적으로 들어가신 것 같긴 한데 이제 중장기 투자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. 어쩔 수 없이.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셨다면은 아래쪽에 지금 이게 1,500원짜리에서 자리를 잡아줘야 되거든요.
네.
저기 못 잡으면 얘도 우하향으로 스물스물 밀려요. 그래서 스물스물 밀린다 하면 결국 조금 시간을 두면은 이렇게 1,000원짜리까지 이렇게 서멀서멀 내려갈 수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추가 매수를 서두를 이유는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건 그냥 그대로 들고 가시면 되겠고요. 만약 이제 코로나가 다시 한번 더 이렇게 또 유행을 한다라는 이야기라던가 이런 게 들려온다면 사실 요즘 마스크 쓰는 사람 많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다시 또 유행이 금방금방 올 것 같은 느낌도 들긴 하는데 요즘 이제 환절기다 보니까 또 학생들 많이 걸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뭐 이야기가 들려온다면 아마 한 번 더 튀어오를 겁니다. 그때는 튀어오를 때 일단은 매도하셔가지고 중장기 계획을 좀 짜셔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비중을 천천히 내려갈 때마다 모아간다라는 전략으로 가져가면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단기로 들어오셨으면 조금 뭐 굳이 그럴 생각 없이 왔다가 끌려가는 느낌이라서 힘들 겁니다.
네.
그래서 저는 단기 급등 나올 때 그냥 한 1,800원에서 2,000원 정도까지 이렇게 올라오게 된다면 뭐 코로나 유행 정도에 따라서 또는 어떤 더 다른 전염병일 수 있겠죠. 다른 전염병 유행 정도에 따라 가지고 올라가는 힘이 좀 달라질 수 있지만 일단 1,800원에서 2,000 정도를 목표가로 잡아놓고 매도하는 관점으로 바라보자. 그렇다고 해서 뭐 무조건 팔아야 되는 건 아니고 중장기 투자를 계획을 하고 계신다면은 그냥 1,500원 정도에서 자리를 뭐 한 3, 4개월 정도 잡는다. 그땐 추가 매수해버리는 게 훨씬 더 나아요.
아, 네.
그래서 어떤 계획을 지금 갖고 계시는지에 따라서 전략이 달라지기 때문에 단기 투자를 계획하셨다면 한 단기 급등 나왔을 때 1,800원 이상에서 팔아버리시길 바라겠고 중장기로 그냥 가져가 볼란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냥 1,500원에 가깝게 몇 개월 좀 이렇게 유지가 된다면 그때 추가 매수하는 걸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